오늘은 엽차와 함께 강아지 사료를 사러 가기로 했습니다. 도저히 이대로는 방치할 수 없어서 제가 직접 가서 이렇게 강아지 사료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간식거리를 사가지고 다시 좀 식습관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엽차가 이걸 보여주는데 이게 뭐냐면 째. 베트남에서 이런 걸 많이 먹는데 사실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도 뭘 먹어야 될지 몰랐는데 오늘 엽차가 이걸 갑자기 먹고 가라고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요즘 내가 좀 목도 안 좋고 피곤하다고 하니까 이걸 사왔는데 뜨거워요. 일단 뜨겁고 안에 들어가니까 내가 좋아하는 팥이에요. 이게. 음, 먹어보면요 달콤하고 정말 맛있어요. 음, cái này bao nhiêu tiền? 응?
Hai chục.
Hai chục? 음, 천 원이네요. 천 원. 근데 이거 건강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고 저희는 강아지 사료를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신발보다 작은 레오. 맨 아래에 있는 게 레오인데요. 정말 너무 조그마죠. 이 녀석만은 정말 제대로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제대로 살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가오. 어, 북극, 북극 곰 같아요. <laughs> 레오 옆에 있으니까 너무 크게 느껴지네. 사실 가오도 그렇게 크지가 않는데. 도착한 동물 애견샵. 그동안 여기서 다 샀다고 하네요. 어허, 어허. 먼저 개껌을 사야 될 것 같아요. 개껌. 개껌. 어? 뭐가 개껌이지? 여기 있는 게 개껌 같네요. 가오가 조그마니까 이런 거 산다. Dental. 응? 여기 직원에게도 말을 했어요. 다음부터 엽차가 오면은 당신이 많은 정보를 아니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대화 안 해요. 이빨이 가려워서 그렇다 하니까 이 사람들 알아듣는데 엽차는 처음 알은 거예요. 음, 그래도 뭐 다행이죠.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으니까. 아예 대놓고 레오랑 똑같은 종의 강아지 얼굴이 있는 이 간식이 있네요. 간간히 이런 간식하고 지금 사료를 안 먹으니까 섞어서 줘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사료를 먹을 수 있게 교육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요?
Puppy.
아, puppy.
Okay, yes.
예. 오케이, 미니. 오케이, cái này bao nhiêu tiền?
Uh, one hundred seven
아, 못, một trăm bảy mươi bao nhiêu. 야, 오케이.
seventy seven.
여기 직원에게 강아지가 그동안 간식만 먹어서 사료를 안 먹으니까 섞어가지고 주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줬어요. 왜 했냐면 다이렉트로 왜 옆차한테 안 하냐면 옆차는 내가 한국 사람이라서 문화가 틀리다고 믿지를 않아요.
짠짠짠.
어, 그래, 잘했다. 그래서 이분을 통해 가지고 내가 먼저 말을 전하고 이분이 말을 하니까 이제 믿어요. 이게 바로 베트남 현지의 문화인 것 같아요. 절대 자국민의 그거 말고는 믿지를 않네요.
À.
Nghe anh Hơn nói gì không?
이걸 사면서도 지금 네 개를 산데도 설명하느라고 사실 시간을 상당히 많이 허비했어요.
Đi Ủa nó nghe này vô.
왜 이걸 사느냐, 이게 왜 필요하느냐.
Vô vô mà đi ra ngoài uống cà phê đợi Dương vô nó vô đâu.
정말 베트남에서 이렇게 사료를 파는 사람들마저도 아무런 정보를 모르고 그냥 막 파는 것 같아요.
Tính đến nỗi
체감적으로는요.
tao rất là bực.
물론 안 그런 샵도 있겠지만 옆차가 처음 키우는데 어떻게 보면 애견샵을 잘못 정한 거겠죠.
Về thì do đưa về
아, 좀 속상하기도 하고 제발 이제 좀 되길 바랍니다. 그동안 옆차에게 이 음식을 팔았던 이 주인에게 이걸 다 설명했는데 상당히 기분을 안 좋아하네요.
lấy pate mongol đi, pate gà, pate
내가 그 얘기했거든요.
ừ, trộn chung với hạt.
당신 이 옆차는 한국 사람 말보다는 베트남 사람을 믿으니까 당신이 정확하게 알려줬으면 합니다.
Ý, ý là cái gói nhỏ hay là hạt nhỏ?
말했더니만 굉장히 <laughs> 그, 그동안 자기가 무슨 죄를 진 것처럼 어, 대한다고 생각했는지 이렇게 마-, 좀 약간 화를 좀 내네요.
Nó là hạt có cái baby cake nhỏ lấy baby cake cho chị. Cái này uh, em trộn lần nữa không có tư hết hộp.
그래도 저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앞으로 이 동물들한테 좀 어떤 학대는 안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합니다.
Hộp nó ăn bốn trộn thử với hạt, lấy hạt bóp vô nha. Chứ em mà
옆차도 이제 좀 심각해지니까 조금은 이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chịu khó để nó mới mới, mới lẫn lộn vô, chứ em mà dầm nó là nó dính hạt không nó lại trượt.
지금 내가 설명을 하니까 여자가 이거와 사료를 섞어서 이렇게 줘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Có nghĩa là mình trộn là phải trộn cho tới á, chứ mà trộn nửa vời là không không cái không cần hột phải nét, nhưng mà ý là
Bóp bóp cho nó nát ra luôn á hả?
응.
pate là nó phải hòa quyện chung với lại cái hạt, em hiểu không? Chứ nếu bình thường giống như là em em trộn chung cái này chung với cơm á, mà em cũng phải chịu khó em bóp, chứ nếu em trộn nó lừa hột cơm ra được, hiểu không?
히어로이? 야, 나는 그동안 한 다섯 번 넘게 말을 했지만 전혀 안 듣다가 역시
Có nghĩa là mình phải trộn một cách là là triệt để á, là phải dính hột cơm hoặc là hạt chung với pate là được.
아, 정말 오늘은 좀 밝은 영상으로 가려고 했는데 답답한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전해드려서 죄송하고요.
Tại vì cái pate này khi mà em lấy ra nó có khuôn tán nhuyễn ra rồi em bóp, nhưng mà dùng tay vẫn ấy hơn, nó hơi dơ xíu, lúc đó em lấy cái bao xốp hay gì đó em bóp cho nó, khi nó không có cảm giác nó lừa.
하지만 꼭 해야 될 부분이었습니다. 특히 부산형이 너무 많이 걱정을 해서 이건 반드시 내가 지켜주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chín mươi ngàn, hộp nó cũng nhỏ nữa, chín chục. Lụm mới mới lụm đâu con mày. Năm trăm bảy mươi mốt chị thối em lại ba mươi ngàn.
음, 저는 강아지를 키워본 적은 없지만, 제대로 키워본 적이 없지만 그래도 참 에휴, 뭐 옆차 키운다는 내 강아지가 아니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죠.
Với bán hai chai extra.
Đưa rồi mày.
그래도 생각보다 상당히 비싸네요.
Đưa rồi.
<laughs> 참.
Đưa nữa hay gì?
아, 아, 제 xin cảm ơn.
Đưa qua đơn. Cái này em khui ra nhớ bỏ tủ lạnh nha.
응?
À, bật cái tủ lạnh hả chị?
Ừ, cái này phải bỏ tủ lạnh.
음, 끝까지 인사를 하렵니다.
Hai chai sáu mươi.
마지막에 아름다워의 다음이 편하죠. Chị ơi xin cảm ơn. 예, xin cảm ơn.
Này thì
아, chị ơi xin cảm ơn.
Em đi chị, đi nha.
그냥 쳐다도 안 봅니다. 쳐다도 안 봅니다. 진짜 아우. 아, 집에 왔습니다.
Mẹ chuông, mẹ chuông, chuông,
자, 에휴, 강아지의 생명과 직결되는 음식을 사왔지만 아직도 액세서리에 관심이 많은 엽차. 뭐 저는 뭐 강아지를 키워보지 못해서 마음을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chuông, lại vào.
엽차를 만나서 정말 이렇게 오늘 화를 내본 적이 없거든요. 굉장히 화를 냈기 때문에 저도 마음도 안 좋고, 하지만 해야 될 부분은 해야 될 것 같아요.
Ở đây bỏ đi.
계속 어차피 알고 지내고 있어야 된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거 한 거는 잘한 것 같아요.
Vào. Ở đây.
그래도 마음은 안 좋네요. 이게 문화가 틀린데, 응.
Ba mươi mốt. Hiểu?
문화 틀린데 맞춰간다는 게
Ba mươi mốt ngàn.
참 한백 커플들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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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chục ngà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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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고요.
Ủa?
<laughs> 자, 그래도 해야 될 건 해야죠. 응.
Ủa? Sao ở đây?
사료. 그리고 가오. 아, 아, 안심이라 컴, 컴문?
Không sao, để, không sao.
집에, 집에서 키우는데 굳이 목 아프게 이거 목줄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Em thấy.
혹시나 강아지 아플까 봐요.
Ừ.
그리고 통조림. 아무래도 트레이닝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개껌. 그리고 우리 쪼꼬미 레오를 위해서 레오 간식 요거와 사료를 조금씩 섞어서 먹여보겠습니다. 정말 오늘 완전히 이거 동물 채널이네요. 동물농장. 아, 아 역시 아 짝짱 아, 뜨뜨 뜨뜨 베이저 가오. 아 정말 엽차를 어떨까요? 지금 얘 위험한데 지금 이걸 해주려고 이러고 있어요. 아, 나 미치겠습니다. 네. 다행히 가오가 지금 개껌은 잘 먹어요. 개껌 줬더니만 역시 이가 많이 가려웠나 봐요. 계속 개껌만 잘 씹어 먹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어? 응? Cái này tên là không sao. Bây giờ là cái này, 응? 가오. 그리고 어디 있나?
À, Leo, Leo cái này.
Bây giờ không được, bây giờ không được. 안, 어, 아, 정말 저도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합니다. 레오는, 아이고, 레오는 요걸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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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레오는 오늘 이걸로 요것만 줄 거예요. 이걸로 맛 들리고 나서 내일부터 섞어가지고 먹이면서 사료를 먹게끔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뭐 인터넷에 유튜브로 찾아가지고 좀 알아봤는데 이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해보는 거니까요. 맞겠죠? 아무래도. 음. 자, 레오 어도. 레오. 레오.
Leo.
레오.
Trời ơi.
음.
Ô. Cái này em cắt cắt.
야. 야, đúng rồi.
Xong rồi cái này em trộn.
Đúng rồi.
Ok.
야.
Nhưng mà chị ơi, nói cái này, cái này trộn. Ba tê xem xem.
야, 야, 어, 야, không sao. 야, cái này, cái này không sao.
Gà, gà.
예.
Leo xem xem.
어.
Leo xem xem.
어, 레오 쌤 쌤.
Vô đó đẹp khổ.
아이고. 야.
À, ba tê.
어, em 줘. 자, 레오.
Hả? Leo.
레오, cái này chút chút. 어, 앙 줘.
Tất cả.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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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ở đây, 줘. chút chút 줘. 앙. Hiểu rồi. 아, 또 레오가 먹는 거 보니까 좀 안심이 되네. 음.
Cào. Cào.
음. 가오는 지금 개껌 열심히 씹고 있고요. 레오는 지금 입맛, 사료도 먹을, 먹을 수 있다는 걸 알려줘야 돼요. 사료를 전혀 안 먹어서. 어. 아유, 이제 조그맣게, 쪼꼬미가 바들바들 떨면서 먹는 거 보니까 참.
Ừ.
그래도 참 생각해보면은 내가 옆차네 집에 안 왔다면 이런 사실도 몰랐을 테고 큰 사단이 날 뻔했습니다.
Chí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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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ín.
이것도 운명이라 생각해야죠.
Chín thì ly thức lét hết mệt ghê luôn, ăn cái gì đây á mệt té.
아, 가오는 지금 신났습니다. 개껌과 아주 혼연일체 돼가지고요. 개껌을 그냥, 어휴, 그냥, 아, 왜 이렇게 파고들어 먹어.
Ừ.
개껌과 하나 된 가오. 어우, 야, 가오야. 먹어라, 그래, 다 먹어.
<laughs> Cậu, cậu ham ăn, cậu Alibaba tất cả.
어, 가오. 어, 응. 아, 베이자 남무이죠. 남무이죠.
Ừ, hết rồi.
어. 어, 컴, 컴싸. 떡가져, 컴싸. 템느죠. 어다이 뉴뉴.
Xong rồi.
응.
Ừ.
어다이 뉴뉴.
Ừ. Ờ.
어.
오케이. 앞으로 손가락 하나는 된다, 손가락 두 개는 안 된다로 계속 교육을 시키기로 했습니다. 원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손가락 두 개, 아니 될, 될 때는 두 개, 안 될 때는 하나. 안 돼, 안 돼. <laughs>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늘겠죠. 정말 조그매요. 레오가 좀 잘 다니, 걸어 다닐 수 있게 바닥이 미끄러워가지고 잘 서지도 못하는 것 같아요.
Ở đây đâu chú ơi?
발, 어, 발바닥에 서, 예.
Hiểu? Ở đây. <laughs>
발바닥에 털이 많아가지고 제대로 뒷다리 힘이 안 생길 것 같네. 음. 간간히 바깥을 돌아다녀야 되는데 베트남은 이 로컬 지역에서는 돌아다닐 데가 없어요. 바깥도 이렇게 타일로 된 데가 많아가지고 참. 그리고 믿을 수 못, 믿을지 모르겠지만 이 쪼꼬미 레오 정도라면 쥐새끼한테 잡아먹힐 영향도 커요. 베트남 쥐가 워낙 크거든요. 가, 이 레오만 해요.
오빠, anh suy nghĩ Leo khác.
응. 응. 가?
Khác.
아, 베이저 컴문. 베이저 컴문. 모탕? 못, 컴싸. 그렇죠. 한 달에 한 번 뭐 깎아주면 되겠죠. 아니, 좀 다듬어주면 되겠죠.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애기한테 미용에 신, 신, 신경 쓰는 건 아닌 것 같고 건강에 신경 써야 되겠죠. 저는 이러면 안 되는데 저는 레오가 항상 눈에 밟힙니다. 하-, 처음 본 순간부터 이 녀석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버렸어요. 너무 귀여워요. 쪼꼬미. <laughs> 레오. 레오.
Gạo ăn xong rồi. <laughs> Gạo ăn xong.
어, <laughs> 진짜 대단합니다. 저 가오. 먹보. 응? 응. 전쟁 같은 가오와 레오 살리기 프로젝트가 끝나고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정말 확 지쳐버립니다. 옆차야. 옆차야?
Ừ.
어? 안, 안, 안 쎄. 디, 어냐. 인감라이.
Chia, hẹn gặp lại.
네, 어, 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서 배웠어? 어, 감, 야, 얼굴 왜 이래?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어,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 오늘 잘했다. 잘해. 응? 짝짱, hôm nay đẹp là cái này chút xíu cái này, 응?
음, 음.
간다. 저는 또 저녁에 일이 있어서,
Cảm ơn 오빠, 오빠 cho gạo cho Leo nhiều nhiều.
응, 응, 그래.
Ở đây, ở đây tất cả. Ba cho.
괜찮아. 나 부산 형한테 나 협찬 받을 거야. <laughs>
À.
안녕. <laughs>